혜종 912에서 945. 고려의 제2대 왕. 태조 왕건의 맏아들로 즉위 후 이복 동생 유소와 왕규의 왕권 다툼 속에서 곤란을 겪었다. 자는 승건, 휘는 무, 시호는 의공이다. 태조 왕건의 맏아들이다. 어머니는 장화왕후 오씨이며 비는 대광 임희의 딸인 의화왕후이다. 태조는 궁예 휘하에서 나주를 정벌하고 그곳에 주둔할 때 오씨를 만나 혼인하였다. 나주 오씨 집안의 세력은 권력이나 군사력을 갖지 못했으며 이러한 출신 배경으로 혜종은 후에 왕위 쟁탈전에 휘말리게 되었다. 921년 박수리 등의 도움으로 태자로 책봉된 뒤 태조를 따라 후백제를 쳐서 공을 세웠다. 943년 태조가 죽자 즉위하였으나 이복동생인 요와 소가 왕위를 엿보았다. 이둘은 태조의 제3비 신명순 왕후 유씨의 소생으로 충주 지역 호족이었던 유경달의 외손이었으며 충주 유씨는 혼인을 통해 여러 세력과 밀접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 요와 소가 왕위에 도전하고 있음을 눈치챈 왕규는 945년 이 사실을 왕에게 알렸으나 혜종은 요소를 벌하지 않았다. 혜종이 요소에게 아무런 조치를 취하지 않자 불만을 품은 왕규는 왕을 제거하고 자신의 외손자인 광주원군을 왕으로 세우려고 하였다. 이러한 왕권 다툼 속에서 혜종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다가 945년 병으로 죽었다. 이어 이복 동생 요가 왕위에 올랐는데 혜종의 유언에 따라 왕위를 계승한 것이 아니라 사료에는 스스로 군신이 추대를 받아 왕위에 오른 것으로 나와 있어 혜종이 병으로 죽었는지 아니면 살해된 것인지에 대해서는 여전히 의문이 제기되고 있다. 젊어서부터 기질이 호탕하고 도량이 넓었으며 지혜와 용맹이 뛰어났다고 한다. 능은 개성의 순릉이다.